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기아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차량 이제 등급도 이제 상위 트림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금액대도 저렴한 금액대로 추천을 해드리고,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외관적인 상태 전면부부터 상태 둘러보겠습니다. 둘러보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 차량도 이제 상품화 진행이 이제 다 안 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차량 마치고 나서 바로 상품화 진행이 들어갈 예정이니까 외관적인 상태랑 실내가 조금 지저분하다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 라이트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 라이트 보시면은 이제 제논, 이제 순정, 이제 할로겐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미등이랑 안개등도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범퍼 상태도 꽤 깔끔한 상태에 자랑하고 있고요. 본네트에는 이제, 이제 물방울 이제 모양들이 조금 있는데 이거 씻겨내면 깔끔한 상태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유리에도 금이 가 있거나 돌이 튀겨 있는 부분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 이제 차량 타이어는 이제 거의 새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작년에 타이어 교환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상태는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아, 맞아. 그리고 차량 휠은 순정 십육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 현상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부에는 네, 칠이 까져 있거나 돌이 튀겨 있는 부분, 그리고 어, 문콕은 거의 없는 차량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동일한 컨디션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문 좀 열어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볼게요. 후면부에는 지금 이제 테일 램프가 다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어 방향등이랑 이제 후진등은 이제 전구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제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배기는 듀얼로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LEX 이십 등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위 트림 등급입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봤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일단 뭐 적재 공간 여유롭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비상공구랑 스페어 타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측면부도 살펴볼게요. 반대쪽 측면부에는 이제 생활 실기스 정도밖에 없는 차량 같고, 사이드미러 커버에는 하단부에 살짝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휀다 부분이랑 앞범퍼 상태, 앞범퍼는 이 부분에 측면부에 살짝 스크래치 정도는 약간 약간 있어요. 근데 이거 상품화 하면서, 상품화 진행하면서 깔끔하게 해놓을 차량이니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외관적인 상태 체크해보게 되었고요. 바로 이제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엔진룸까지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엔진룸에는 이제 먼지들이 조금 쌓여 있는 차량인데요. 이제 이 부분도 따로 제가 세척해 놓도록 할 거고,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왼쪽에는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냉각수 초록 색상 잘 띄워주고 있고 양도 어느 정도 충분하게 유지가 되어주는 차량입니다. 하단부에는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실 수 있고 워셔액 주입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엔진 오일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한번 권장해 드리도록 할게요. 당장의 교환은 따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이제 배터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 퓨즈 박스랑 에어 필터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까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오일 양은 충분하게 위에까지 많이 차 있고요. 상태도 양호한 색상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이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바로 이제 시동 걸어놨으니까 엔진 소리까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에는 큰 잡소음 없는 소리로 잘 들려주고 있고요. 바로 이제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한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실내는 이제 옵션이 이제 어느 정도 상위 트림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핸들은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핸들 커버까지 씌워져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에는 핸즈프리 버튼이랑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 모드 버튼, 체크할 수 있는 버튼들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락션도 잘 나와줍니다. 그리고 이제 운전석에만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실제 주행거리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스마트 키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자, 그리고 이제 위쪽 보시면은 이제 디지털 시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비상 점등 버튼이랑 그리고 하단부에는 디스플레이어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블루투스 호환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라디오랑 이제 씨디룸 그리고 억스까지 다 선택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버튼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볼륨 조절 다이얼, 메뉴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얼 장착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풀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히터 지금 굉장히 따뜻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네, 바로 시원하게 반응 잘 해주네요. 네, 공조기 상태 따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조그맣게 콘솔 박스 수납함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이랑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억스 포트랑 유에스비 포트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기어 노브 밑에는 컵 홀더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쪽에는 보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 상태도 꽤 깔끔한 상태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앞좌석 구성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 이제 뒷좌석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 이제 가죽 상태도 꽤 깔끔하고 거의 뭐 사용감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rmrest도 당연히 내려오고, 일단은 전반적으로 이제 뭐 뒷좌석 이제 가죽 상태나 그리고 하단 이제 매트 상태나 그리고 뭐 공간도 여유롭게 잘 나와주는 차량인 것 같네요. 기본적인 일단 중형 세단만치 공간은 충분하게 나와주는 차량 같아요. 이렇게 지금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다 구성 안내 도와드린 것 같고요. 실내 구성 안내 도와드린 것 같고, 바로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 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는 함께 기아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외관적인 상태랑 엔진룸, 엔진 소리, 그리고 실내 구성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연식은 이천십 년식이고요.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구 년 구월 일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습니다. 또한 차량의 등급은 LEX 이십 등급 확인하실 수 있고요. 상위 트림 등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에 있고요. 차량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료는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이제 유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성능 점검표 띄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하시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So tall with your love, ain't gonna fall because you see me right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마지막으로 카플레이스에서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저렴한 금액대인 백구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 또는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탁송 거래나 이제 비대면 거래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